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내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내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안녕하세요. 십이월 팔일 화요일 오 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에 우리의 삶의 형편을 어, 되돌아보면 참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내 몸에 힘이 없어졌고 호흡이 얼마 남지 않는 그러한 인생을 살고 있는 것과 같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십니다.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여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다니엘 십 장 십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세상은 내 힘으로 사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하나님 주신 힘으로 하나님이 싸워서 이기게 하십니다. 오늘 다니엘 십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돌아가서 내가 싸우려니와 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나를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나의 삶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 일으켜 세우셔서 강건하게 해주십니다. 오늘 십 절 말씀에 보니까 나를 어루만지시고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나를 일으켜 세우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또 입술을 만지셔서 말문을 열어주셨다라고도 말씀하셨어요. 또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나를 만지시며 강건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를 일으켜 세우시고 어루만지시고 내 입술을 만지시고 나를 만지셔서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우시고 강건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주님이 싸우셔서 승리케 하시는 그러한 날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둘째, 결심의 시작이 응답되게 하십니다. 우리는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는데 무엇인가를 결심하면 끝에까지 갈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보면 깨달으려고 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셔요. 그리고 두 번째 하시는 일들이 하나님은 내 안에서 스-, 겸비하여 결심한, 내 마음속에 스스로 결심한 것을 주님이 알고 계셨어. 언제요? 결심한 첫날부터 하나님께서 응답으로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살려고 하는 그 결심, 기도하면서 살려고 하는 그 결심, 그 첫날부터 하나님 응답하여 주셨으니 오늘도 주님의 능력 붙잡고 살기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살기로 결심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셋째는 기도가 영적 승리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결심한 첫날부터 응답해 주셨는데 왜 얼른 못 느끼냐면 영적 싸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막았다. 다니엘이 이십일 일 기도했거든요. 영적 싸움에서 이십일 일 동안 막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십일 일 동안 다니엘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가장 높은 군주 중에 하나인 미가엘 천사를 보내셔서 응답되지 못하게 했던 그 모든 것을 막, 막아선 것을 돌아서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승리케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삶의 정황이 나를 힘들게 하지만 나를 위해서 싸우시는 승리의 역사가 일으켜 세우시고 결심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결심한 첫날부터 하나님 응답하시고 영적 싸움에서 꼭 기도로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